여러분, 그 혹시 이분 아시나요? 잼민님. 잼민님 아시죠? 잼민님이라고 트위치 비제이였거든요. 이분이 이제 지금은 안 계세요. 젊은 나이에 좀 세상을 뜨셨어요. 지금 이분이 안 계시고 여자 비제이 게임 스트리머였어요. 어. 게임하시고 그런 스트리머, 비제이, 어, 스트리머인데 사람한테 오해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세상을 뜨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고인이잖아요. 자, 설리님이 제 기억으로 이거는 정말 우연의 일치였는데 설리님 사주 올리고 나서 며칠 안 되고 나서 돌아가셨거든요. 아마 여기가 정묘였던 것 같아요. 정묘. 그리고 설리님도 지금 설리님도 여기 갑술이었어. 음. 여러분 보세요. 자, 여기 똑같이 비견, 비견이고 여기 뭐예요? 겁재죠. 겁재. 그리고 여기 편재, 편재, 그리고 또 여기 뭐예요? 비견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상관이죠. 이게 아마 맞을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이제 여기다가 제가 적어 놓을게요. 이제 고인이세요, 고인. 음. 고인이시고 잼민님이고 되게 엄청 예쁘신 분이에요, 이분이. 음, 스트리머로 성공도 하셨었고 되게 잘하고 계셨었어요. 근데 이제 사람들한테 이제 오해를 받기 시작합니다, 이분이. 어떤 오해를 받았냐. 그 약간 여초 이런 집단, 그러니까 여, 여초분들. 그러니까 난 무섭거든요. 그래서 오해를 받아가지고 그때 우리 한창 이제 젠더 갈등 심했을 때 오해를 받았어요. 페미니스트라고. 그래서 이분이 이제 극단적인 선택을 하셨고요. 그리고 요 밑에 사주, 삼주는 너무 유명한 설리님. 음. 그러면 여러분 이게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음. 공통점. 두 사주의 공통점, 여러분. 공통점이 있어요. 음, 우리는 부정할 수는 없어. 두 분 다 이제 비겁다자예요. 어, 비겁이 많아. 잼민님도 그렇고, 잼민님 여기 지금 토기운으로 태어나셨죠? 여기랑 여기, 여기 다 비겁으로 싹 둘러싸였죠?
그리고 설리님도 지금 갑인이야. 갑인에다가 지금 비견이 너무 많아요. 비겁 다자예요. 그럼 비겁 다자는 아까 어느 분이 적어주셨는데 경쟁 구도에서 살아남아야 되는 그런 인생이다. 그리고 비겁이 너무 많다. 비겁 다자고, 그리고 비겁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동성을 많이 가리키죠. 음, 동성. 동성이고 두 분 다 이제 월지를 겁재를 깔았기 때문에 노출이 많이 돼요. 음. 내가 어떤 행동을 똑같이 해도 이제 노출이 많이 돼요. 주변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장점은 이제, 어, 관심을 많이 받을 수가 있고 노출이 많이 되는 만큼 내 편도 많을 거고, 근데 그만큼 어때요? 내 적도 많아요. 음. 그래서 이제 월지에 겁재를 두신 분들은 내 적도 그만큼 많기 때문에 사람에 대한 기본적인 약간 원초적인 두려움이 있거든요. 그래서 각 사주마다 그 두려움을 풀어내는 방향은 달라요. 잼미님 같은 경우는 지금 축토 위에다가 정화를 이렇게, 정화, 즉 인성을 이렇게 가지고 있죠. 그리고 편관이잖아요. 그러면 편관에서 외부, 뭐 예를 들어 남자들이나 아니면은 외부 내가 예측 불허했던 상황 같은 게 막 터져. 그러면 인성으로 다 들어와 들어와 하는 거야. 인성으로 받아가지고 내가 이렇게 좀 잘 풀어내요. 그래서 이제 약간 남성분들 대상으로 한 게임, 음, 게임 비제이 스트리머 이쪽으로 적격이었죠. 사주 자체는, 삼주는. 음. 근데 이제 비겁 다자시고 또 동성한테도 이게 노출이 많이 되거든요. 또 설리님도 마찬가지예요. 주변에 사람은 많아. 음. 사람이 많고 내 편도 많아. 근데 내 편이 아닌 적도 많아요. 그래서 이 두 분 사주가 어, 약간 그거죠. 굳이 이름을 붙여본다면 이제 여정녀다, 여정녀. 그리고 이제 잼미님 사주 같은 경우는 이 갑목이 그래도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지금 토다자이기 때문에 지금 갑목으로 소토해줘야 돼, 이 토들을. 근데 정화가 어때요? 정화가 지금 묘지에 있고 되게 얘를 살렸어야 됐어, 얘를, 얘를. 음. 얘를 살렸어야 됐는데 너무 안타깝게 그런 선택을 하셨고, 이제 설리님 같은 경우는 이 비겁을 어떻게 다루냐. 여기 이제 요 정화 상관이 있죠.
정화 상관에다가 이제 묘술 합까지 하는 그런 상황에서 나를 표현하고 드러내는 방향으로 이 비겁들을 상대를 하는데, 이 정화가 약간 힘이 약해지고 그럴 때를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이제 안타깝게 그렇게 되셨다. 요런 느낌의 사주입니다. 그래서 시간은 모르기 때문에 삼 주만 적었지만 여러분, 이게 이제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생년월일시가 동일한 분들이 되게 많아. 통계적으로 대한민국에 이분들이랑 이분이랑 생년월일시가 똑같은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때 다 모든 사람이 다 극단적인 선택을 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는 선택이야. 어. 그래서 아까 직업 못 맞춰요. 직업 바로 맞출 수는 없어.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철학관에 가서 내 사주를 딱 주면서 직업 맞춰보세요 이러면은 직업 못 맞춰요, 솔직히. 너무 어려운 일이야. 그러니까 어떤 이제 루트를 설명을 드릴 수는 있어요. 이쪽으로 가면은 좀 잘 풀릴 수 있다. 이런 루트는 설명을 드릴 수 있지만 이 사주를 딱 내면서 내 직업 딱 맞춰봐라 해가지고 직업을 딱 맞출 수가 있기도 하겠지. 근데 이게 어려워요. 이게 딱 그냥 직업이, 왜냐면 너무 오만 가지 직업이 있고 약간 이런 계열이 잘 맞을 수 있다 이렇게 추천은 드릴 수는 있, 있지. 근데 바로 이렇게 딱 집어내기는 너무 어렵고, 근데 이게 지금 비겁 다자이신 분들이잖아요. 음. 비겁 다자이면은 약간 사람한테 노출이 되기가 쉽다. 그래서 약간 방송 쪽이나 인플루언서 같은 그런 느낌으로 사람을 상대를 하기가 상당히 쉽고 사람한테 노출이 되기가 쉽고, 약간 요런 굳이 이름을 붙이자면은 약간 여정녀. 어, 여정녀. 그래서 느낌이 좀 비슷하시죠? 잼민님이랑 설리님이랑 요렇게. 그래서 너무너무 좀 안타까운 그런 마음에서 제가 이제 한 이, 삼 년 전인가 영상을 하나를 올렸었어요. 이게 너무 안타까운 마음으로 올리는 영상이라고. 그래서 그때 이제 이름은 밝히지 않고 성함은 밝히지 않고 이렇게 삼 주를 풀었던 그 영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너무 이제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요 삼십 대 때 대운이 너무 조-, 좋으세요, 잼민님이. 그래서 조금만 더 견디셨으면은 지금 행복하시지 않았을까, 여러분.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어, 오늘은 약간 요런 느낌으로 한번 유명인 사주 맞춰보기 요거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너무 안타깝죠. 너무 진짜 반짝반짝 하신 분인데 음, 너무너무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사람 때문에 상당히 힘들었다, 이분들이. 직업 맞춰보라고 막 하신다니깐요. 사주 들고 오셔가지고. 너무 무섭, 무섭습니다. 그럴 때마다. 그래도 이제 이 계수가 들어오면은 이제 무게 합을 하잖아. 어. 무게 합을 하니까 좋아요, 일단은 이분한테는. 이분은 화기가 너무 절실한 분이야. 너무 추워. 너무 춥다, 사주가. 너무 춥다. 그리고 정화도 이제 여기 이제 입묘된다. 그래서 화기가 너무 그리워. 이제 근데 이제 무게 합이 되니까, 어, 그리고 이제 어차피 이제 방송하시는 분이니까 유금 들어와도 유금 정도야. 음? 무게 합을 하면은 일단 화기가 너무 그리워. 그러니까 이분이 지금 살아계셨으면은 내년 막 이럴 때 너무 좋았지. 내년, 내후년 막 이럴 때 너무 좋죠. 막 방송도 막 잘 돼. 너무 좋지. 그러니까 너무 안타깝습니다. 진짜 안타까워. 그래서 여러분들 진짜 저도 이제 사람이다 보니까 사람이 힘들 때가 있어요. 사람이 진짜 무진장 힘들 때는 막 안 좋은 생각도 난다, 솔직히. 근데 여러분 진짜 음, 여러분 우리 같이 좀 이렇게 좀 이겨냅시다. 여러분 진짜. 그 저한테도 막 상담하신단 말이야. 너무 힘들다고. 음. 여러분 좀 이겨냅시다, 우리. 저 사람마다 이제 다 힘든 시기가 있어요. 그거를 이제 다 지금 우리는 다 같이 겪고 있잖아. 각자 다 힘든 게, 힘든 게 없을 수는 없다? 근데 이게 그래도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를 그러니까 참 살아계셨으면은 지금 어땠을까? 너무 슬픈 거지, 그런 게. 이게 우리가 이제 보면은 삼십 대 때 참 좋으셨을 텐데 이렇게 너무 안타깝다고. 힘든 시기 때 본인 사주를 보면서 힘든 시기란 걸 해석하거나 그러시나요? 그쵸. 그 저도 이제 제 사주 보죠. 어, 제 사주 보면서 아, 버티자 약간 이런 거. 그 저는 아직 여러분 사실 좋은 때가 저 아직 안 왔어요. 제 사주에서. 그래서 버티고 있는데 같이 잘 버팁시다, 여러분.